네, 코넥티브는 2021년 현재 정형외과 전문의신 노대현 대표가 설립한 AI 의료기업으로 특히 정형외과 분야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당사는 엑스레이 이미지를 분석하는 AI 소프트웨어 의료기기 제품 코네버 코아, 코네버 매트릭, 히로니와 같은 제품들이 있고요. 또한 정밀 수술을 돕는 로봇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은 사실 인증 취득 후 일부 비용을 지원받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고요. 또 고액의 심사 비용이 요구되는 인증이기에 아무래도 이제 일부 지원 비용도 스타트업에게는 사실 큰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본 인증을 통해 후속 제품에 대한 사이버 보안 등의 인증도 사실 KTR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게 되어서 그래서 사실 여러 가지 부분으로 저희에게는 큰 도움이 되었던 사업인 것 같습니다. 단기간 내에 CMDR 기술문서 심사를 성공적으로 좀 마칠 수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이례적인 케이스이기도 해서 저희 기업에서도 큰 성과로 인증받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지금 현재 독일에서 열리고 있는 메디카도 참여 중에 있어서 아무래도 인증 타이밍도 저희가 해외 진출하는 데 큰 장점으로 작용하였습니다. 네, CMDR 획득이 사실 어려운 시점에서 빠른 시일 안에 인증을 획득했고 또 여러 나라와 다각도로 지금 이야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저희가 싱가포르하고도 일을 하고 있고 아시아 진출 경우에도 CMDR을 reference로 활용하여서 사업 scale-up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깝게는 지금 현재 독일 메디카에서 열리고 있는 박람회에서 실제 계약을 위해서 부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T센스 PM을 맡고 있는 최덕병 전무입니다. 저희 AT센스는 2017년 설립한 웨어러블 의료기기 제조 및 판매 업체로 2019년 국내 최초이자 글로벌 두 번째인 장기 연속 심전도기를 개발하여 웨어러블 의료기기 기술과 시장을 선도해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심전도 측정기기와 같은 헬스케어 의료기기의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에서 본격적인 영업 판매를 위해서는 device와 분석 소프트웨어를 포함한 510K 인허가 획득이 필요합니다. FDA 510K 인허가에서 FDA guidance에 준하는 북미 현지 usability test, 국내에서는 사용 적합성 시험이라고 하는 테스트를 필수로 요구되고 있으며, 이러한 북미 현지 usability test의 비용이 8천만 원에서 1억 원에 달하는 고가여서 회사의 비용 부담이 매우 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해외 인증 지원 사업을 통하여 북미 현지 usability test 비용의 일부를 활용할 수 있어서 회사의 비용 부담이 절감될 수 있어서 원활한 usability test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국내 최초로 분석 소프트웨어를 포함한 AT패치의 510K 추가 획득을 25년 5월에 달성했으며, 그 다음에 뉴욕, 플로리다, 애리조나주 등 3개 거점 유통사와 3개년 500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25년 7월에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달인 25년 12월까지 4,000대 제품 출하 예정이고 현재 열심히 생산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그린코스코의 이동규 부사장입니다. 주식회사 그린코스코는 2001년에 설립되어 24년간 국내 제약 및 미용 재건 성형 시장에 제품을 도입하고 마케팅하고 있습니다. 2018년부터는 수입품 대체 및 해외 수출을 개척하기 위해 공장을 신설하고 제품을 연구 개발하여 시장에 소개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구축된 해외 라인을 통해 수출 역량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2019년 7월에 제품을 최초로 출시하며 ISO 13485 및 어렵게 CE MDD 인증까지 획득하여 초기 세계 시장 진입의 발판을 마련하였으나 곧바로 CE MDR 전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우리의 인허가 인원으로서는 CE MDR의 요구사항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어려웠고 수출의 지속성을 유지하기 위해 전문 컨설팅 업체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사업을 통해 전문 컨설팅 업체의 수준 높은 컨설팅으로 CE MDR 신청을 위한 기술 문서와 품질 시스템을 업데이트할 수 있었습니다. 지원 사업을 통해 CE MDR 인증을 2024년 9월 기한 내에 접수할 수 있었고 그 사이 해외 마케팅에 집중할 수 있어서 해외 수출이 단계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품목인 BI 퍼넬의 매출은 2024년에는 2023년 대비 130% 성장할 수 있었으며 어려운 해외 시장 상황에서도 꾸준하게 인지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수출 국가도 기존 유럽 및 동남아시아 국가 외에 중동 국가들도 신규 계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현대메디텍 대표 송미입니다. 저희 회사는 첨단 의료기기 제조 전문기업으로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서 의료기술과 뷰티 산업의 경계를 허물며 인체의 안전성과 제품의 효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혁신적인 제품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사업을 통해 다양한 제품에 대한 맞춤형 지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HA 리도케인 필러의 경우 2022년에는 생물학적 안전성 시험 지원, 2024년에는 CMDR 인증 획득을 위한 기술문서 작성 컨설팅 사업을 받았으며, PDO 봉합사 또한 2023년에 CMDR 기술문서 컨설팅 지원을 통해서 인증심사 준비를 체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재정적 지원뿐 아니라 사업의 체계적인 일정 관리와 성과 중심의 구조 덕분에 내부적으로도 프로젝트 집중도와 실행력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HA 리도케인 필러는 현재 임상시험 진행 중으로 CMDR 인증 획득을 위해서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PDO 봉합사는 기술문서 컨설팅을 기반으로 MDR 인증 심사 단계에 있으며 사실상 인증 획득의 마지막 단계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회사의 품질 시스템 역량과 국제규격 대응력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조 최고 책임자 김형동입니다. 당사는 수출 위주 전문 미용회사이며 4등급 의료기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리프팅실에서 벗어나 스킨 부스터 제품, injectable 제품을 개발의 마지막 단계 준비 중입니다. 대한민국을 벗어나 글로벌 종합 미용회사로의 도약을 차근차근 준비하는 강소기업입니다. 당사의 해외 인증 획득을 위한 컨설팅, 시험, validation 지원을 받았습니다. 23년도에는 컨설팅을 통해 브라질 안비자 QMS 인증을 획득할 수 있었고, validation 수행 비용 지원을 통해 비용을 절감하였으며 지속적 해외 인증 획득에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중소기업으로 현실적인 비용 문제에 가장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2024년도에는 CMDR 인증 신청을 위한 기반을 해당 지원 사업을 통해 마련할 수 있었고, 25년도에는 validation 비용 지원을 통해 진행 중인 해외 인증들의 기초 자료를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2021년 CEMDD 인증을 시작으로 22년 이스라엘, 과테말라 인증을, 23년도에는 브라질 안비자, 호주 ARTZ, 24년 페루, 우크라이나, 인도 등 인증을 획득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 수출액 증가 및 매출액 증대로 연결되었습니다. 또한 당사의 제품은 국내 의료기기 기업과 연계되어 동반 성장을 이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련 기관 협업 진행을 통해 당사의 직원 역량이 개발 향상되었으며, 근간에는 의료기기 산업진흥원과 협업하여 FDA 510K pre-submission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